문덕 내동길. 여기가 맞겠지? 오랜만에. 이 골목 나 처음 들어와 본 것 같다. 처음 들어와봐. 옛날 같으면 이게 누에들이 먹을 뽕잎인데, 빈집들이 늘어나고 이렇게 집터에는 밭으로 변해서, 아, 이런 가을 분위기로. 이거 저거 사과촌.
예, 어서오세요.
아유, 엄 선생님 딱 맞는 일이신데요?
아이, 이게요.
바쁘셔도 이거 하나 아직 안 녹았는데.
예. 벌써 이런 걸 다 사갖고 오니라고.
아니, 다른 건 다 있을 것 같고 그냥.
예.
이 친구들은 땡 잡았네요.
예?
이 친구들은 땡 잡았어.
그 손날도 있어야죠, 뭐.
<laughs> 아, 이 친구들은 진짜 땡 잡았구나.
베트남.
베트남.
예.
이걸 뭐 전기선이 하나 들어갔네?
아니요, 그, 이렇게 묶어놨던 게.
아니. 여기가 자리가 좋네.
예. 경치가 좋아요. 앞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.
그니까 시골 안 갔고.
예.
아, 이걸
오늘 뭐 한가해요?
뭐야?
아, 복내 철물점 갔다 왔어요.
아, 철물점?
아, 이걸 댔네요?
예.
이게 몇 짜리예요?
150이요.
150인데 엄청 크게 느껴지네.
예.
와. 베트남?
네.
반가워요. 베트남? 한국말 해요?
한국 몰라요.
못해? 아, 못해?
잘 몰라.
응.
아, 저도 베트남 갈 거예요, 베트남.
응.
베트남 그 드라이버, 베트남.
들어 빨리 먹어, 이거.
아. 해놓으면 이쁘겠는데.
예.
형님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. 형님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<laughs> 아, 142 이렇게 나오는데. 자리가 이게 전지 이것만 좀 뽑으면 앞에
예.
시골 안 갖고 좋은데. 어디 외국에 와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참 가봐야 되겠네. 전화가 들어왔는데 누가 차 빼달라는 것 같아.
아, 예.
가보면 같은 거. 아, 이런 건 다 그대로 놔둔 거죠?
예.
좀 받을. 차 빼달라는 것 같네. 어머니 갈게요, 일단. 저 산에 올라갈 거예요.
예. 예.
네. 차 빼달라는 것 같아. 아무래도. 엄 선생님하고 이야기 좀 하고 가야 되는데, 이래 보니까 몸이 무겁다. 타단처럼 몸이 가벼, 몸이 엄청 무거워. 차 빼달라는 것 같아. 아니네. 차 빼달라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. 에, 나온 김에 그냥 나와야 되겠다. 아, 항상 어렸을 때부터 이건 탱자가 있었어. 탱자.